코인앤드류입니다. 현재 테더에 대한 신뢰도 이슈가 심상치 않은 상황인데요. 많이 심각해 보여서 불이 나게 달려왔습니다. 이번에 바이낸스에서 자체 보유 코인들을 매각했다는 소식이 나왔는데 그 중에 이더리움과 테더만 유독 구십구 퍼센트나 줄여버렸습니다. 왜 그럴까요? 바이낸스 대표인 자오창펑은 에프티엑스 파산 직전에 알아차리고 에프티티 토큰 전부를 매각하는 놀라운 예측과 실력을 보였었는데요. 이번에도 그가 생각하는 은밀한 계획이 있는 건지 앤드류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테더는 달러와 일, 일 pegging을 목표로 하는 스테이블 코인이고 원달러는 원테더가 성립되는 게 목적인 코인인데요. 비트코인을 살 때나 선물 거래를 할 때 모든 코인을 살 때 쓸 정도로 대중적이기 때문에 진짜 망할 수도 있냐 생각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사실 테더는 초기부터 자산 보유 투명성, 준비금 증명 등에서 여러 차례 논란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테더사는 일 달러의 현금 또는 현금 등가물로 항상 뒷받침된다 고 오랜 기간 주장했는데 이천십칠에서 이천십팔 년경부터 정말 일 대일로 현금이 보유되고 있는가? 라는 의문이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유는 테더사에서 갑작스럽게 대량의 테더가 발행되었는데 그에 걸맞은 규모로 달러가 은행에 들어왔는지 불분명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테더사는 암호화폐 거래소 비트파이넥스가 사실상 동일한 회사 또는 매우 긴밀한 관계라는 점이 밝혀지면서 의혹이 커졌었는데 비트파이넥스는 이천십팔 년 전후로 은행 계좌 문제, 해킹 사건 등으로 어려움을 겪었고 이 과정에서 테더의 자금이 어떻게 사용되었는지에 대한 의구심도 제기된 적이 있죠. 그래서 이천십구 년 뉴욕 검찰총장실은 테더사와 비트파이넥스가 고객 자금을 부당하게 전용하고 준비금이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테더를 발행한 의혹이 있다고 주장했고 조사 결과 한 시점에서 테더가 현금 일, 일 담보로만 운영되지 않았다는 내용이 일부 공개되었고 테더 측도 부분적으로 다른 자산 대출, 상업어음, 기타 투자로 구성되어 있음을 시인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이천이십일 년 씨에프티씨는 테더가 실제 보유량보다 더 많이 현금 등가물로 백 퍼센트 뒷받침되어 있다고 홍보했다 며 테더사에 사천백만 달러의 벌금을 부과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테더사는 감사가 아닌 회계법인 확인서 형태의 자료만 공개해왔습니다. 정식 감사보고서는 외부 회계감사인이 회사의 모든 계정과 거래를 상세히 검증하는 반면 회계법인 확인서는 특정 시점에 특정 계좌 잔액만 확인하는 정도여서 완전한 투명성이 확보되지 않는다는 지적이 있죠. 다만 테더사는 현재도 거래량과 시가총액 기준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스테이블 코인이고 현재 코인 유저들의 일상 속에 자연스럽게 자리 잡고 있어 망할 거라는 생각을 하기는 쉽지는 않은데요. 테더사도 결국 에프티엑스처럼 여느 회사 중 하나일 뿐이고 테더가 없어도 다른 스테이블 코인도 많기 때문에 독보적이냐를 물었을 땐 글쎄라는 반응입니다. 그렇다면 만약에 정말 만에 하나 테더사가 망하면 코인판은 어떻게 될까요? 우선 기본적으로 코인은 일반적인 주식회사처럼 자체적으로 현금을 창출하지 않기 때문에 투자자들의 신뢰와 마켓메이커 세력들의 선택으로 가격이 형성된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 코인은 가치가 있다 라는 건 결국 신뢰의 문제라는 건데 에프티엑스 사태, 루나, 테라 사태를 보셨다 시피 신뢰가 없어지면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는 코인 유저라면 누구나 다 아실 겁니다. 테더는 스테이블 코인 중 가장 큰 규모를 차지하기에 만약 신뢰가 무너지면 암호화폐 전체 시장에 매우 큰 파장을 일으킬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 눈치챈 사람부터 테더를 다른 코인이나 현금으로 바꿀 겁니다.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비트코인 아니면 현금 혹은 유명한 이더리움이나 리플, 솔라나 같은 코인일 수 있겠는데요. 그런 상황이 발생한다면 심리적으로 코인 시장 자체가 크게 위축될 수 있기 때문에 현금 인출을 하는 분들도 많겠네요. 여기서 기회를 엿보는 투자자들이나 세력들은 많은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으로 바꾼다면 비트코인의 일시적인 반등세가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세력들과 고래들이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으로 바꿀 것을 염두에 일부러 가격을 떨어뜨리는 공매도세와 함께 시장이 폭락할 수도 있겠습니다. 테더가 망한다는 소문을 듣고 당장 내 자산의 가치를 지키기 위해서 선택한 비트코인마저 갑자기 폭락한다면 정상적인 사고를 하기는 힘들겠죠. 자오 창펑은 이를 예측하고 테더를 다 매도한 것일까요? 물론 제가 과대 해석하는 것일 수도 있고 자오 창펑 또한 단순한 리스크 관리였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는 조금 더 오싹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에프티엑스 사태를 점치고 미리 매도한 바이낸스의 씨이오자 오창펑이 테더를 구십구 퍼센트 이상 매도하고 선택한 유에스디씨가 좀 수상해서 좀 살펴보니 바로 미국의 대표 암호화폐 기업 코인베이스와 서클이라는 핀테크 기업이 공동 운영하는 스테이블 코인이었습니다. 이는 무엇을 뜻할까요? 아시다시피 최근 트럼프 정부와 일론 머스크는 극효율주의로 무장한 예산 삭감과 자국 우선주의를 펼친다고 예고하고 실제로 불필요한 관행 철폐, 공무원 자택 근무 금지, 불법 이민자 추방, 여러 나라의 높은 관세까지 많은 일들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가장 크다고 알려진 암호화폐 거래소 바이낸스나 바이비트, 비트겟은 셋 다 미국 기업이 아닌데요. 자국 우선주의를 강조하는 트럼프가 자국 기업인 코인베이스를 밀어주고 코인베이스와 서클이 공동 운영 중인 유에스디씨 스테이블 코인이 비교적 안전한 자산이 될 것이라는 생각은 어느 정도 일리가 있는 말인 것 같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어차피 달러와 pegging되어 있기 때문에 결국 달러 가격과 같고 수익을 목적으로 매수를 하지는 않으니까요. 이쯤 되면 자오창펑 또한 이를 예상하고 더 안전해 보이는 쪽으로 리스크 관리를 한 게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오늘 드린 이야기는 단순한 루머로 끝날 수 있지만 만약 실제로 일어난다면 저는 큰 돈을 벌 수 있는 몇 년에 한 번씩 오는 투자의 기회로도 보고 있습니다. 제가 운영 중인 앤드류 관점 채널에서는 이러한 사태를 미리 대비해서 리스크 관리를 어떻게 할지, 이를 역이용해서 수익을 내는 아이디어까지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화면 하단에 더보기란을 누르시고 놀러오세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 달아주시면 한 분 한 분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앞으로도 좋은 정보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